박수홍 아버지는 카메라를 깨뜨렸다. 이소정 앵커, 즉시 경찰에 신고. 박수홍이 녹음 중단을 요구했다. 수백 명이 관중 앞에서 가족 사진을 찢다. 어떤 상황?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식 사이트에 따르면 박수홍의 친형은 지난달 구속돼 어제 법원이 박수홍의 친형에 대한 공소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특히 지난 4일 박수홍의 아버지가 박수홍을 폭행해 병원에 실려간 사건이 화제가 되면서 KBS, SBS, MBC 등 유명 방송에서 연속 보도됐습니다. 박수홍이 52년 동안 그런 아버지를 견뎌야 했다는 사실에 네티즌들의 분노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입수한 단독 보도에 따르면 경찰이 증거 수집을 위해 출동했을 당시 KBS 뉴스9는 박수홍의 친가에서 직접 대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인터뷰에는 박수홍의 부부, 박수홍의 형수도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KBS 뉴스9 인터뷰를 접한 박수홍의 아버지는 경찰 앞에서도 크게 화를 내며 카메라를 부수고 말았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의 비협조적인 태도는 모두를 화나게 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후 이소정 앵커는 즉각 경찰의 신고에 개입했다. 경찰의 수사를 방해하겠다고 위협했지만 박수홍 아버지는 겁도 없이 KBS MC를 폭행하려 했습니다. 그때 박수홍이 신속하게 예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박수홍은 가족사진을 찍고 박수홍의 아버지와 인연을 끊고 떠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KBS 뉴스9 녹화도 실패했습니다. 박수홍의 다른 정보. 아들 정강이 차고 흉기 위협까지 한 박수홍 부, 미우새. 발언 재조명. 제일 무서운 건 XX. 박수홍의 아버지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다. 박수홍의 아버지 박모 씨는 지난 4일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서 대질조사를 받던 박수홍을 폭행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줬다. 게다가 당시 박모 씨는 박수홍을 여러 차례 가격하며 흉기로 XX겠다 등의 폭언을 했다고 다수 매체가 보도했다. 이 사실이 알려진 뒤 박모 씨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기 시작했다. 일부 커뮤니티에선 과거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 박모 씨의 발언을 재조명하기도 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화제가 되기도 했다. 2016년 11월 미운 우리 새끼에선 박수홍과 함께 식사하는 박모 씨의 모습이 그려졌다. 당시 박모 씨는 박수홍에게 내가 살아가면서 제일 무서웠던 것은 이자 라고 조언했다.
박모 씨는 이자는 밥을 먹어도 늘어나고 잠을 자도 늘어나고 화장실을 가도 늘어난다. 며 어느 날 추석 전에 직원들 월급을 다 줬는데 다음날이 추석인데 주머니에 3만원밖에 없는 걸 보니 내가 뭐하나 싶었다. 고 했다. 이어 3만원 벌려고 이러고 있나 했다. 절대 사업은 하지 마라. 고 당부했다. 당시 시청자들은 아버지의 진심 어린 조언, 부자의 흔한 밥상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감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